아, 유상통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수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네요. 자, 물론 뭐 강의실에서 지겹게 이 유수를 이미 보시고 계시겠지만, 자, 그래도 어, 저는 여러분 앞에 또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아, 아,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새해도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시고, 자, 여러분들이 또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 이제 뭐 그 중에서는 뭐 계리직이나 전산직 시험 합격하시는 것도 포함되어 있겠죠. 자, 모든 일들 잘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 되시길 유수가 기원합니다. 자, 무엇보다 이제 건강하셔야 됩니다. 아, 자, 새해 인사도 드릴 겸 또 오늘 어, 새롭게 유상통 홈페이지도 오픈을 해서 자, 몇 가지 안내도 해드릴 겸 해서 이렇게 어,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자, 일단 시험 관련해서는 뭐 특별한 사항은 아직도 없어요. 이전 마지막 공지를 드렸던 것처럼 어, 노조와 이제 노사 협의가 있었고 이백구 명 계리직 충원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결정된 상태고, 어, 아직은 이제 뭐 구체적인 시험에 대한 내용이 결정된 것 같지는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좀 이제 어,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은데, 어, 뭐 계속해서 저희도 정보를 구하고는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아, 어, 최근 들린 이야기는 하여튼 조만간에 시험 시행 여부에 대해서는 공고를 할, 공지를 할 거다. 그러니까 이게 공고가 아니고요. 정식 공고는 시험에 대한 뭐 인원이나 뭐 이런 것도 정식 공고하는 거고, 그 이전에 올해 시험 시행 여부에 대해서는 이제 곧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니까 조금만 더 여러분들 인내심 가지시고 참고 기다리시면 뭐 뭔가 결정이 나겠죠. 자, 그러나 이제 분위기로 봤을 때 시험이 없을 것 같지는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은 시간이 남아있진 않죠. 어, 이천십육 년도와 비교해 보자면 아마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천십육 년도에는 어, 미리 사전 공지를 했고, 그리고 이제 삼월에 정식 공고가 났죠. 삼월에 공고가 나고 칠월에 시험이 시행됐기 때문에 비슷하게 갈 것이다. 아마 어, 미리 시험 시행 여부에 대해서 안내해 줄 거고, 어, 삼월 정도에 공고가 나고 시험은 한 뭐 팔월, 칠월이나 팔월 정도일 것이다라고, 물론 이건 이제 예측을 하는 거죠. 뭐 그런 이야기가 있다 이게 아니고요. 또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측이에요. 저의 예측입니다. 아마 이천십육 년도랑 비슷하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보통은 여름방학이 끝나고 어, 보통 시험 시행을 하거든요. 교수님들이 문제 출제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학기 중에는 아, 그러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방학 중에 이제 문제 출제를 하고 그리고 시행을 하기 때문에 상반기 시행은 아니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에 시행이 된다면 이제 어, 이천십육 년도랑 비슷하게 칠월이나 팔월, 어, 아니면 뭐 구월이 될 수도 있겠지만 칠, 팔월이 될 확률이 높다라고 그냥 저는 예측을 합니다. 자, 하여튼 빨리 좀 결정이 돼서 여러분들 이제 속 시원하게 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죠, 그죠? 어, 그런데 어, 칠, 팔월이라고 보자면은 이제 칠 개월, 팔 개월 정도 남은 거기 때문에 음, 그렇게 뭐 긴 시간이 남아있는 게 아니에요. 자, 어찌됐건 지금부터는 이제 항상 말씀드렸지만 이제 진짜 시험 준비다라고 생각하고 뭐 공고 나면 그때부터 시작해야지, 그럼 늦어요. 빨리 시작을 하셔야죠, 그죠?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셔야 될 겁니다.
자, 저도 이제 여러분들 어, 시험 합격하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함께하겠다라고 하는 약속 드립니다. 자, 일단 시험에 대한 소식은 어, 저희가 하여튼 정보망을 가동해서 최대한 어, 빠르게, 항상 매년 그랬죠. 저희가 가장 빠르게 안내를 해드렸어요. 자, 따라서 앞으로도 어, 계속적으로 정보 입수를 해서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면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괜히 시험 소식으로 우왕좌왕하시거나 뭐 그러지 마시고요. 자, 우직하게 꿋꿋하게 지금부터 어, 침착하게 여러분들 공부 시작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제 유상통 홈페이지를 저희가 오픈을 했어요. 어, 이미 뭐 다들 보셨겠지만 어, 저희 에듀온 메인 홈페이지로 오셔서 자, 배너 클릭을 하시면 어, 유상통 브랜드 홈페이지로 들어오게 될 거예요. 자, 일단 전체적인 홈페이지는 음, 제가 좀 이제 좀 지저분한 거 싫어합니다. 그 요즘 온라인 강좌 사이트들 가보면 대부분의 사이트들이 너무 배너로 도배가 돼 있고, 이거는 공부하는 사이트, 공부하기 위해 만들어진 사이트가 아니라 강의를 팔기 위해 만들어진 사이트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에듀온을 처음에 기획할 때도 그랬고 유상통도 그래서 그런 거 다 빼버리고 수험생들 여러분들이 뭔가 이게 정보 공유를 할 수 있는, 어, 얼핏 보면은 무슨 그 인강 사이트 같지가 않아요. 그죠? 무슨 이제 웹진 같은 그러한 느낌이 있는데 어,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어, 너무 막 지저분해서 강의가 어디 있는지 도대체 강의실 안에서 어, 궁금한 거 질문하려면 어디에 질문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거조차 찾기 어렵게 인터페이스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에듀온은 일단 그런 거 다 없애버리고 아, 여러분들에게 어, 커뮤니티적 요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과 좀 많은 소통을 하기 위해서 아, 이러한 메뉴들을 많이 좀 만들어 봤어요. 자, 이제 가운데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 많은 내용들, 뭐, 어, 우리 이전 여러분들 선배님들이 하셨던 뭐 계리직 이천십육 년도 면접 특강 같은 거 이런 거 보시면 그때 이제 우리 유상통 합격자들 면접 특강 진행되는 이런 모습들 다 확인할 수 있고요. 아, 뭐 메뉴들 쭉 한 번씩 살펴보시면 어, 대체적으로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빨간 우체통이라고 하는 이 메뉴. 자, 합격 수기들 보시면 합격 수기 있는 곳은 어, 저희 유상통밖에 없습니다. 요즘에는 그 카페에도 합격 수기가 없죠. 왜 그럴까요? 제가 이전 시험 이천십육 년도 때 계속 당부드렸거든요. 카페에서 놀면 안 된다. 항상 강조드렸기 때문에 대부분의 합격자가 우리 유상통 합격자고 어, 제 말씀을 잘 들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카페에서 뭐 그렇게 활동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러한 카페들에 대한 그런 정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최근 이천십육 년도에는 합격 수기가 채 열 개가 되지 않아요. 그나마 있는 합격 수기도 몇 개는 그 일부 그 알바들이 쓴 가짜 합격, 합격 수기가 되겠고요. 자, 우리 그러나 에듀온의 유상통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모든 합격 수기가 다 이렇게 실명으로 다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런 합격 수기들도 한번 쭉 보시면서 여러분들 다짐도 좀 하시고, 어, 빨간 우체통이라고 하는 메뉴를 들어가 보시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뭐 선물이나 또는 뭐 오프라인 특강이나 이러한 것들, 아마 이러한 것들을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아, 이러한 곳이 없을 겁니다. 어, 말 그대로 우리 유상통에서만 보유하고 있는 이런 컨텐츠들입니다. 자, 이런 것들 한번 보시면서 아, 나도 합격하면, 나도 합격하면 반드시 어, 오늘도 뭐 무슨 문의 전화가 왔다는데 합격하면 수강료 돌려주나요? 뭐 이런 <laughs> 문의 전화가 왔다는데 합격했다고 왜 수강료를 돌려드립니까? 우리는 거꾸로 합격하면 여러분들이 선물을 보내주시잖아요. <laughs> 그렇죠? 어, 반대입니다. 아, 왜 그럴까요? 왜 합격하면 수강료 돌려준다 그럴까요? 합격자가 거의 안 나오니까요. 음, 저희 같은 경우 합격하시면 수강료 돌려드리면 아마 모르긴 몰라도 <laughs> 어, 백 명만 해도 얼마예요. 그죠? 그, 그, 그럴 수가 없습니다. <laughs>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좀 다짐도 좀 하시고, 그다음 이제 물론 이 유상통 홈페이지는 어, 그 아직은 이제 시작이에요. 여기에 이제 많은 기능들을 탑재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강의 수강하시기에 편하도록, 또는 이제 어, 여러분들 이제 공부하시기에 편한 여러 가지 시스템들을 계속적으로 이 홈페이지에 탑재를 하게 될 거예요. 자, 일단 모든 계리직 관련된 유상통 관련된 컨텐츠는 이제 에듀온 홈페이지가 아니라 이 유상통 홈페이지에서 모든 것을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강의를 나중에 수강하실 때는 플레이 유상통이라고 하는 메뉴에서 수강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맨 우측 상단에 보시면 플레이 유상통 메뉴가 있어요. 물론 아직은 열리지 않겠죠. 자, 이제 신강좌가 십 일에 열리게 되면 이제 기존 강의 듣던 분들은 구강의, 이전 강의는 에듀온에서 내 강의실에서 보시면 되고요. 이제 새롭게 오픈되는 신강좌들은 여기에서 보시면 됩니다. 자, 물론 어, 별도의 과정 없이 이전 과정 수강하시던 분들은 예를 들어서 컴퓨터일반 패키지 수강하신다면 어, 새로운 유상통 홈페이지에 새롭게 오픈, 오픈되는 컨텐츠들도 다 그대로 보실 수 있으니까 양쪽에서 뭐 편하신 대로 보시면 돼요. 자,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유상통 홈페이지 안에서 이 안에서 모든 것들을 해결하시면 돼요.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과 많은 좀 소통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계속 어, 커뮤니티적 메뉴들을 많이 좀 넣어서 굳이 여러분들이 막 카페에 가서 안 놀아도 거기 가면요, 거의 한 뭐 반은, 절반은 각 사이트들의 알바들입니다. 알바들이 마치 수험생인 양 하면서 어, 광고, 광고하고 홍보하는 그러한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괜히 이런저런 유언비어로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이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끼리 함께 놀자. 그래서 어, 공간을 좀 만들었어요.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많이 또 제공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자, 유상통 홈페이지가 계속 좋은 홈페이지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물론 뭐 아직 좀 많이 부족해요. 그러나 계속적으로 어, 여러분들 어, 수험생활 하시는 동안 아, 메뉴가 개발돼서 어, 여러분들께 서비스 될 거예요. 자, 물론 이제 아직 어, 그 모바일 홈페이지는 지금 작업 중에 있기 때문에 에듀온과 유상통 모두 이제 모바일 홈페이지가 작업 중에 있어요. 모든 기능들을 모바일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까 아, 곧 또 그 오픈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아, 자, 일단 어, 들어와 보셔서 보셨죠. 유상통 소개에서 공지사항 가보시면 아, 이벤트 하나를 하고 있어요. 자, 어, 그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확인하셔서 여러분들도 많이 좀 어, 참여를 해주시고요.
어, 일단 그 앞으로는 어, 여러분들께 물론 그 문자로도 중요한 내용이 있을 때 알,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이 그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이용해서 어떠한 내용들이 있을 때 여러분들께 어, 안내를 많이 해드릴 거니까 특히 강의를 수강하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어, 친구 등록해 주시면 이제 뭐 급한 내용이 있거나 이런 거 있을 때 아, 이 카카오톡 플러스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면 여러분들 홈페이지 오셔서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자, 가급적이면 어, 여러분들 친구 추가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벤트로 어, 여러분들 추가하시고 그 인증샷 간단하게 찍으셔서 어, 자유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자, 유상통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어, 상단에 그 이야기 마당이라고 하는 메뉴에 보시면 벌써 많이도 올려주고 계신데 자유 게시판이 있어요. 자, 여기에 어, 간단하게 인증샷하고 올려주시면 저희가 열 분, 열 분을 추첨을 해서 아, 새롭게 발간되는 이제 유상통 정규 이론서 어, 사만 이천 원이에요. 두 권입니다. 그래서 아, 열 분을 선발해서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물론 뭐 이거 경품 아니더라도 아, 앞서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안내 빠르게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제 여러분들과 좀 의사소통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전에 좀 그런 게 부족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는 이제 여러분들과 좀 많이 의사소통을 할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어, 친구 추가해 주시고요. 이벤트 꼭 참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 이벤트, 어, 두 번째 이벤트, 이거는 이제 올라가 있지는 않은데, 지금 이게, 어, 그 에듀온 기사패스, 이전 기사패스 때부터 이제 제가, 어, 계리직 관련된 이제 이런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유수의 수업 뉴스라고 하는 이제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인사를 나눴고, 지금, 어, 유상통 홈페이지에서도 일단은 유수의 수업 뉴스라고 하는 메뉴로, 어, 올라가 있어요. 근데 이름이 좀 마음에 들지 않아요. 이전에는 뭐 유상, 어, 계리직뿐만 아니라 뭐 정보 처리나 또는 다른 뭐 시험들에 대한 안내도 제가 해드렸기 때문에 유수의 수업 뉴스라고 했는데, 이제는 계리직과 관련된 여러분들과의 어떠한 그 대화를 하기 위한, 이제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은 제가 꼭 간단하게, 길게 안 하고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앞으로 이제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이제 일주일 뒤에 제가 촬영할 때, 어, 중요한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도 드리고 또 재미있게 여러분들과 자꾸 소통하면서, 아무래도 이 계리직 시험은 오프라인 학원을 나가서 준비하는 게 아니라 온라인으로 여러분들 댁에서 혼자 준비하시다 보니까 많이들 좀 외로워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좀 많이 좀 대화하고 궁금해하시는 것도 답변도 드리고 좀 그러려고 어 마치 뭐 이렇게 보이는 팟캐스트처럼 어 재밌게 좀 운영을 하려고 그래요. 여기도 조금 더 이쁘게 꾸미고 해서 어 앞으로 좀 어 대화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제목을 좀 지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유수의 수업 뉴스 하면 좀 그래요. 그래서 좀 뭐 계리직과 관련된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는 이러한 방송입니다. 그래서 아, 요거의 요 메뉴에 대한 유수의 수업 뉴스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이름을 자, 이 밑에 이 영상 밑에 댓글로 여러분들이 좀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셔서 물론 좋은 의견 있으면 그 중에 이름을 채택할 거고, 제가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이제 머리가 굳었나 봐요. 생각이 잘 안 납니다. 저희 직원들에게도 좀 전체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라 했더니 어, 마음에 드는 게 아직 안 나왔어요. 그래서 뭐 좋잖아요. 요즘에 뭐 이전에 있던 뭐 나꼼수 어, 뭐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딱 어떤 의미가 될 수 있는 뭐 그런 좋은 <laughs> 이름들 뭐 이런 것들 어, 좀 하나 좀 지어주시면, 아, 물론 이제 당첨되신 분도 있고 그 어, 다섯 분을 선발을 할게요. 좋은 의견 주신 분들 다섯 분을 선발을 해서 역시 어, 다섯 분에게는 그 새롭게 출간되는 어, 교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이거는 십 일, 어, 구 일 날 마감을 할게요. 구 일 날 마감을 해서 십 일에, 십 일에 여러분들 그, 어, 아까 그 카카오 플러스 친구 그 이벤트 발표할 때 같이 다섯 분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의견 좀 많이 올려주셔서 좋은 이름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좋잖아요. 요즘 줄어서 뭐 이렇게 뭐 우준모 좋잖아요. 그죠? 우, 우, 뭐 우정사업본부 계리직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모임. 뭐 이런 이렇게 딱 줄여서 뭔가 딱, 어, 뭔가 임팩트 있는 <laughs> 이런 이름을 여러분들 좀 아이디어를 좀 빌려주세요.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고요. 다섯 분 선발해서, 어, 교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어, 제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이야기마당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자, 이, 어, 메뉴가, 아하. 자, 좀 정리 좀 하고요. 자, 보시면은, 어, 이야기마당에 보시면은 가입 인사가 있어요. 어, 여기도 아직 글들이 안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글을 좀 올려주세요. 자, 이야기마당 가입 인사에 간단한 여러분들 소개, 아, 그리고 뭐, 뭐 소개, 뭐 난 이런 사람이다 이런 거 안 해도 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가입 인사 정도. 우리 카페 같은 데 가면 가입 인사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럼 뭐 등급업 시켜주고 하지만 여기는 뭐 등급업 이런 건 없으니까 여기에 가입 인사나 이런 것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올려주신 분들 역시, 어, 좀 좋은 내용, 재밌는 내용 어, 올려주신 분들, 어, 다섯 분을 또 선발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구 일까지 마감하겠습니다. 십 일 날 같이 어, 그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어, 카카오 플러스 열 분 선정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유수의 수업 뉴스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시는 분들, 어, 다섯 분 선발할 거고요. 그건 여기 댓글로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야기마당의 가입 인사에, 어, 여러분들 인사말 또는 다짐 이런 것도 올려주시면 역시 다섯 분을 선발해서 총 스무 분에게, 어, 새롭게 출, 출간되는 자, 사만 이천 원 상당의 유상통, 어, 정규 이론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신강의가 십 일 날 오픈이 될 거예요. 이제 아직은 좀 궁금하실 건데, 이제, 어, 한 분 한 분 이제 강사님들이, 어, 오픈이 될 겁니다. 어, 다른 어떠한 뭐 프리패스 이런 거하고 많이 좀 다를 거예요. 저희는 구조적으로 좀 다릅니다. 다른 프리패스야 그냥 강사님들 섭외해서 강의 찍고 그냥 강의 제작하신 비용 얼마 드리고 끝이지만 저희는 그렇지 않아요. 강사님들 모두, 우리 에듀온은 강사님을 우선으로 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강사님들에게 더 많은, 어, 어떤 수익이 가도록 되는 그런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왜 제가 그런 방식을 취하냐면 무책임한 교육이 되면 안 되거든요. 그냥 강의만 제작비 얼마 받고 강의를 하도록만 해버리면, 그래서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프리패스라고 하는 이상한 사이트들 막 가보면 똑같은 강사의 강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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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있죠. 왜 그래요? 그냥 만들어서 막 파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답변도 제대로 안 되고 책임감 있는 교육 없어요. 그냥, 그냥 강의만 다 예를 들어 몇 강 완강만 해주면 끝나는 거거든요.
저는 그런 교육은 교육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책임감 있는 교육을 하기 위해서 강사님들께 많은 수익을 드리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막 조율도 해야 되고 굉장히 복잡해요. 자, 그래서 이제 거의 이제 이야기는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 분 한 분, 아, 여러분들 합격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줄, 여러분들이 아마 꼭 만족하실 수 있는, 어, 그러한 강사님과 좋은 컨텐츠로, 어, 프리패스 또는 이제 과목별 패키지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건데, 어, 기존에 수강하고 계신 분들은 전환하실 수 있는 방법을 이제 결정되면 곧 다 다음 공지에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리시고 아직은 문의를 하셔도 제가 정확히 마지막 최종 결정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저희 상담원분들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의를 하셔도 아직 어, 모르니까 어쨌든 제가 항상, 항상 지금까지 그래왔다고 저는 자부해요. 기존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여러 수강생분들께 가급적이면 도, 어, 부담을 안 드리려고 노력을 해, 지금까지 해왔다. 물론 처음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이전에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그런 노력들을 많이 했었다라고 하는 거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여러분들 부담을 줄여드리는 한도에서 오히려 거꾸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아, 거꾸로 지금 빨리 수강 신청을 하셔서 예를 들어 패키지 수강 신청을 해두신 상태에서 나중에 전환을 하시면 오히려 더 어, 이익으로, 예, 십, 어, 저렴하게 전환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새로 시작하실 분들. 어, 자, 그래서 하여튼 그 방안을 어, 결정되는 대로 이게 역시 또 강사님들과 모든 협의가 끝나야 되거든요. 이제 아직 거의 마, 어, 마무리 단계니까 어, 결정되면 곧 조만간에 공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뭐 교재 구매에 대한 부분, 네, 이전 교재 구매인데 어떻게 되는 이런 것들 전부 결정해서 상세하게 제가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십사 하고 여러분들께 어, 당부 말씀드립니다. 곧 공지 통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이제 뭐 어쨌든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저도 열심히 할 것이고요. 자, 이제 우리 어, 여러분들 그 쉬는 시간에 그 잠깐 쉬시면서 빨간 우체통 들어가셔서 글을 하나하나 이렇게 보세요. 저는 이제 가끔 들어가서 그 글들 자주 보거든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선배님들이 정말 어떻게 공부하셨고 얼마나 열심히 하셨는지 합격 수기도 좀 보시고 그러면서 좀 마음을 어, 좀 뭔가 좀, 어, 좀 뭔가 다짐을 하시는 그러한 기회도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자만하지 않고 더 좋은 콘텐츠로 아, 여러분들께 더 좋은, 자, 새로운 유상통 사이트에서 여러분들과 많은 대화를 할 것이고 어, 새로운 콘텐츠에서 더 나은 강좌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겁니다. 자, 이제 십 일 오픈되면 이제 새로운 강좌로 여러분들께 어, 신명나게 한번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앞으로 이제 계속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제가 이러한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밑에 댓글로 쭉 남겨주시면 제가 어, 다음 영상 때 또 답변을 드릴 거고요. 자, 또 제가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자, 우리 홈페이지에 계리직 수험 정보에 보시면 유수쌤과 일문일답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자, 이 메뉴에 궁금하신 부분 올려주시면 거의 뭐 가급적 제가 어, 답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혹시라도 제가 답변 못 드리더라도 상세하게 어, 계리직 관련된 것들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 자, 또 사이트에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 또 아이디어도 주시면 저희가 적극 반영해서 자, 좋은 홈페이지가 될 수 있도록 어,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막 배너로 도배가 되어 있는 막 그런 홈페이지가 아니라 정말 어, 수강생 여러분 또 여러분 수험생 여러분들과 함께 대화할 수 있는 유상통 홈페이지가 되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전달해 드릴 내용은 뭐 대체적으로 다 전달을 해드린 것 같아요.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제 어, 신명나게 아, 우리 본강좌에서 어, 인사드릴 수 있도록 또 전 열심히 준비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또 유수의 수업 뉴스, 이제 이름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어, 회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나태해지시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진짜 어, 본격적인 시작이다라고 생각하시고 하루하루 계획 세우시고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